오, 오, 한칸 공포증. 너무 무서운 곳에 있어. 나이스, 나이스. 아, 이렇게 할 수 있구나. 오케이, 이해했습니다. 아, 근데 위로 못 가, 얘가. 바보같이. <clears throat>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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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얘. 모자를 잡잖아. 별이벌레가 다 있네. <clears throat> 일단 이걸로 못 먹는 건 먹을 수 있거든요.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라든지. 으짜, 으짜. 이런 거 먹을 수 있죠. 아! 아, 근데 이거 조종하는 게 조금 힘들다. 아, 안 돼! <clears throat> 얘 먹어야 돼. 아, 체력. 안 깎여도 되는데 계속 깎이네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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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얘 안 죽네. 아, 왜 떨어진겨? <clears throat> 아, 이 <laughs> 맵 좀 어렵다. 아까 거기 물맵은 쉬웠는데. 여기 상점이었겠네? 오케이. 밑에 뭐, 못 얻은 것도 많거든요? 저런 것도 좀 해볼까? 이런 거 뽑으면 뭔가 있을 것 같은데. 이게 왜 있는 걸까? 이런 거, 부서질 것 같은 거. 이런 게 왜 있는 걸까? 이건 뭘까? 응? <clears throat> 그치? 이런 거 다 얻어야죠. 그래도. 여기서 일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? 오호. 어허. 이거 상당히 어렵구만. 그렇지, 그렇지. 와, 아파.
그렇지. <clears throat> 오. 그래도 이게 틀렸을 때 다시 그냥 줄어들어 다행이다. 글로 안 가고. 아, 저기까지 안 당. 그렇지. <clears throat> 저 동전 하나니까 뽑기. 여기 뭐 있죠? 나이스. 저기, 저기 있다. 저기로 가겠다. 시작하게 하면은 뺄 수 있죠. 오. 아, 예, 진짜. 아, 몇 번 하는겨? 그렇지, 그렇지. <clears throat> 그렇지. 좋아요. 여기도 뭐 있다. <clears throat> 근데 요거 가기 전에 저부터 얻는 게 좋겠죠? 오. 그렇지. 요쪽에도 있다. 저걸 얻으려면 이게 무슨 일이야? <clears throat> 아, 일로. 그렇지. 그렇지. 5개 더 모아야 돼. <clears throat> 아, 5개 남았다고 얘기해주네. 아, 제 엉덩이에 맞았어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여기서? 아하이, 안다, 아하이, 안다. 그렇지. 여기서! 으짜, 그렇지. 여기 이쪽에서. <clears throat> 그리고 또 얻을 만한 게, 뭐 특별히 뭐 딱히 안 보이죠? 여기 뽑을 수 있는 건 왜 뽑을까? 딱 뽑는 그 의미를 모르겠어요. 눈치도 안 와. 대충 좀 알겠, 보통 아는데, 문제는 얘네들도 문제일세? 잡아가지고. 야! 뭐, 모자를 그냥 들고 가버려. 쟤네 당황스러워 죽겠네. 이렇게. 동전 나오는 거는 얘. <clears throat> 옆으로, 아니, 돌리라고, 그렇지. 쟤네도 어떻게 잡는 방법이 있을 텐데 말이죠. 그렇지. <clears throat> 이거 얻었고. 일단 뒤로 와가지고 얻을 건 대충 다 얻은 것 같아요. 분위기상, 눈치상. 이거는 모르겠고. 이건 뭐지? 아닌데? 혹시 얘 뒤통수를 노려야 되는 거 아닐까? 아, 근데 되게 잘 보는데? 아, 잠깐, 잠깐. 아, 혹시, 아, 이걸로 얘네가 이걸 이렇게 오니까, 이거를 이용해서 이렇게? 아, 그러네. 아, 역시. 역시, 역시. 이게 눈치다. 이게 얘네가 왜 이럴까 했는데, 이래서였구나. <clears throat> 일단 다 뽀개볼게요. 뭐가 있을지 모르니까. 계속 나오네. 하나 더. 아마 달은 안 나올 거예요. 하나 깼기 때문에. 하트가 나오네. 나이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저기 위에 다리 있네? 어허, 저기 위에 다리 있더라. 일단 얘를 먹어. 그리고 일로 가. 그렇지? 쭉쭉쭉쭉쭉 가요. 요거는 이걸로 먹어. 일단 여기는 보통 이걸로 다 깨는구나. 이렇게 해가지고 잠깐 얘 버려. 이걸로 꾹 눌러. 다시 먹어. 여기서 늘려. 나이스. 이겁니다. <clears throat> 버려. 대부분 먹었죠, 이제? 밑에도 갔다 왔고 여기도 먹었으니까 일로 가. 제가 저기 있는 이유는 쟤를 이용해서 뭔가 또 깰 수 있는 게 있을 수도 있는데, 요 밑에 요거 어떻게 하지? 이거 모르겠네. 저기 왜 저런 데 있을까? 저기 왜 저런 데 있을까? 잘 이해가 안 된단 말이지. 이건 얘로 깨고, 이거는 <clears throat> 응? 이걸로 하고, 하트 뭐 먹는 건 뭐 중요한 거 아니니까. 아, 떨어질까봐. <laughs> 떨어질까봐 조심조심. 아, 저건 어떻게 먹지? 어허. 일로 뛰면은 갈 수 있긴 한데, 이걸 어떻게 깨지? <clears throat> 아, 이거 깨는 방법 모르겠네요. 잘못 왔다. 일로 가야 돼, 일로 가야 돼요. <clears throat> 일단 모르는 게 몇 개 있는데, 뭐 그건 지금 급한 거 아니니까. 아, 이런 식으로 어이없게 만든 것 좀 안 해야 되는데. 저거는 모르겠네. 얘를 이용해서 저걸 부셔야 되나? 어떻게? 내가 여기서 얘한테 주고 점프하면은 얘가 떨어지면서 그 방법밖에는 지금 생각이 안 나는데, 이게 되나 근데 그게? 아닌 것 같은데 그건 또.
모르겠어. 모르겠어. 모르겠는 건 넘어갑시다. 뭐, 딴 데서 또 얻을 수 있으니까. <clears throat> 아, 아파. 아, 급했다, 급했다. 급할 필요 없습니다, 이런 거. 아, 어렵다. 이번에 안 급했는데도 이러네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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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나이스. <clears throat> 필요한 건 다 얻었다. 나이스. 필요한 건 다 얻었어. 여기 뭐라 써있는데? 벽차기. 아, 알아, 알아. 그래도 센스 있게 이렇게 가르쳐줍니다. 이거는 엉덩이 치기로. 아, 시간이다. 흐짜, 흐짜, 웃자, 웃자, 빨리, 빨리. 됐다. <clears throat> 오, 얘 뭐야? 용어듬? 자, 위로 갑니다. <clears throat> 일단 상점에 한번 가볼게요. 얘는 또 뭐야? 너 뭐야? 뭔가 여기에서만 이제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이 있을 수 있겠죠? 15원 있으면 무조건 다 웬만해서는 되더라고요. 아, 이거 파일럿 모자. 아, 여기 파일럿이 뭔가 있구만. 100% 이건 쓰니까 어차피 나중에 살 거 지금 사. <clears throat> 됐어. 짠! 100% 사니까. <clears throat> 어디 오면은 15원을 일단 무조건 모으고 시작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잠깐만, 이거 얘를 얻어가지고 절로 날아야 될 것 같은데 보니까. 그쵸? 여기 새는 뭘까? 근데 이 새도 궁금하긴 한데 궁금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. 얘는 뭐지? 저 위는 언제든지 갈 수 있으니까. 저 나비는 뭐지? 이렇게 아슬아슬한 데 있지?
오, 오, 한칸 공포증. 너무 무서운 곳에 있어. 나이스, 나이스. 오, 이거 너무 무서워. 됐다. 날 거야. 쟨, 뭐여? 얘도 뭔가 있는 것 같은데? 왜? <clears throat> 어디 키노피오 대장 있나 본데? 응? 야! 무슨 대장을 찾으라는데 귀찮긴 하다. 어? 이거 뭐지? 어? 여기 왜? 이거 수그려가지고 갈 수 있겠는데? 그렇지. <clears throat> 어짜, 어짜. 지금 얘로 날아도 활공을 뭐 오래 못하니까 다시 위로 갑니다. 그럼 쟤도 다시 위로 올라오거든요? 이 힌트새가 있고, 아, 뭐 안 되네? 못 가네? 왜 못 가? 가, 그럼 여기서. 뭐야, 너 왜 수직 낙하해? <laughs> 왜 수직 낙하해? 왜 수직 낙하하는데? 뭐지? 왜 수직 낙하하지? 조종법을 좀 알아야겠는데? 잠시만요. 이 조종법을 좀 알아야겠어. 액션 가이드 가서 캡처 액션. 지금 뜰 거예요, 얘가. 어딨지? 얘 있다. 얘는 이걸 눌러서 활공. 아, 이게 다야? 안 되던디? 왜 이러는데, 왜 이러는데? 실수했다. 됐다. 저기 위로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, 지금 보니까요. 위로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, 이제 가가지고, 저 고치는 거야, 고치는 거야. 아, 바보가, 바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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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보. 저 위에, 저거 뭐야. 근데 지금 저 얻을 필요 없잖아, 사실. 아, 자꾸 수직 낙하지 마. 됐나? 여기 오면? 됐죠? 뭐. 오. <clears throat> 됐. 고쳐져라!
그렇지. 와, 수리도 잘 돼. 페인트 좀 칠해야겠다, 근데. 근데 이 옷이 그럼 필요가 없었네? 어쩌다 보니? 아까 그것보단 좋으니까, 보기가. <clears throat> 73개 모았다. 이제 도시인가? 이제 도시로 가나? 도시맵이 좀 기대되거든요? 오케이, 오케이. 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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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. 파워문으로 발전한 도시래요. 오, 생각보다 분위기가 별론데? <laughs> 내가 생각한 도시 이미지가 아닌데? 커닝시티잖아. 고담인데? 분위기는? 빌딩에 방했고. 내가 생각한 도시가 아닌데? 뭐야, 이 사람들은. 고담시였어. 알지? <laughs> 이거 얻을 거 짱 많아. 여기가 좀 길겠네. 이거 아까 전에 거기도 있었는데 뭔가 중요한 건가? <clears throat> 왜요, 왜요, 왜요?
Oh. Oh.
아, 황폐해지고 있대. 요거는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버튼은 지금 잘못 눌렀거든요. 어떻게 하는 건지 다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를 제가 지금 보여드렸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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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. 두 개 지금 못 먹었죠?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못 먹죠? 먼저. 아! <laughs> 아, 아파. 아, 창피해. 괜찮아요. 동전 많아요. 뭐 20개 날렸는데 20개 뭐 금방 모읍니다. 뭐. 이 도시 위험해. 어쩌라고.
어허, 뭔가 잔뜩 있다고 합니다. 뭐야 이거? 뭐야? 뭐 이런 데가 다 있어? 파리야! 혹시 이거 여기다? 그렇지. 오, 별거 아니군. 오, 저 파리들. 혹시 이 택시에? 이건 뭔데? 이거 분위기 왜 이래? <clears throat> 제가 이전에 일로 왔네요. 아, 이거 하트네. 하트는 뭐 굳이 했고. 좋았어. 이거 갖다가 어딜 부시면은 뭔가 될 것 같은데. 어허. 오토바이 있네, 여기? 이것도 얻을 수 있는 거 아닐까? 아, 이렇게 탈 수가 있네. 근데 뭐 지금 당장 뭐 여기는 점프해서 이렇게 가도 뭐 의미가 없는 것 같고, 여기 뭐 못 가는 데는 아니네 딱히. 난 아까 전에 얼핏 보고 여기 뭐 독극물이 있나 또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건 아니네요. 아, 이거 부실 수 있네. 부시면은 이거 하나 나온다. 100%. 차 안에 이래가지고 나오지 않을까? 아니네. 이 상태 풀렸고요. 뭐 이 상태로도 맞네? 무슨 탱크를 막 공격해. 하나 나올만한데? 하트 나왔다 대신에. 일단 탱크 타고 갑니다. 계속. 뭐 또 부실 거 없나? 딱히 없는 것 같죠? 이거 버려. 상점 한번 가볼게요. 아, 상점 지금 가도 근데 옷을 못 사는구나. 5개밖에 없어서. 이따 갑니다. 상점 여기 있다는 것만 알면 됐어. 오, 무서워. 괜히 무서워. 딱히 무서울 건 아닌데. 하이 점프 배워놓고요. 일단 얘네들은 있으면 무조건 이렇게 있으면 일단 무조건 이렇게 해봐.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일단 이렇게 해놔요. 그렇지. 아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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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얘가 있다는 거는 얘가 필요하다는 거야, 지금. 아니, 왜 두 칸이나 나는겨? 말이 돼, 이게? 아, 나 맞았어, 뭐해. 뭐 그래. 조금씩 난이도가 어려워지는구만. 아, 아파. 조금씩 난이도가 어려워져. 이럴 때일수록 침착하게 해야 돼. 어! 침착! 침착! 침착.